구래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위치에 이억대 스물여섯 평 신축 쓰리룸 현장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스테이나인의 제임스입니다. 오늘은 김포시 구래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위치에 이억대 스물여섯 평 신축 쓰리룸 현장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 집은 입지적으로도 정말 괜찮고요. 또 내부도 가정집다운 스타일로 정말 예쁘게 구조가 편리하게 잘 나왔다고 생각이 드는 현장이에요. 분양가 대비해서 전체적으로 입지 조건도 괜찮고 집 내부도 인테리어나 자재들도 정말 잘 나온 현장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간단하게 입지 조건 한번 설명해 드리면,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여기 뒤쪽으로 다 김포 한강 신도시 쪽이거든요. 신도시 인프라를 좀 누릴 수 있는 입지 조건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마트도 근처에 있고 또 양곡시장도 근처에 있어서 모든 생활 인프라는 잘 갖춰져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심지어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도 전부 도보로 통학할 수 있는 입지 조건이라서 자녀분 키우시기에도 너무 좋은 환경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또 서울로 출퇴근하시는 분들 올림픽대로나 대구다이씨까지 진출입도 굉장히 용이하기 때문에 저렴한 가격대에 만나볼 수 있는 김포시 현장 중에서는 괜찮은 현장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내부로 이동해서 전실 입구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오늘 집 전실 입구부터 보여드릴 건데요. 현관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통일감 있게 우드톤으로 시공을 해놨고요. 바닥은 깔끔한 아이보리 톤의 포세린 타일로 시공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조명 같은 경우도 전실 입구와 좀 잘 어울리는 색상으로 되어 있어서 아늑한 분위기를 주는 전실 입구입니다. 좌측 부분을 보시면요, 이렇게 키 큰 장으로 세 칸 들어가 있는데 통일감 있게 마감을 해놨다 보니까 히든 도어 같은 느낌을 좀 많이 주는 것 같아요. 세 칸 키 큰 장으로 넓게 잘 들어가 있기 때문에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은 잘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집 같은 경우는 이렇게 중문도 시공을 해놨는데요. 영림도어에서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잘 들어가 있습니다. 중문을 열고 내부로 좀 이동을 해보면 약간의 복도 공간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전실 입구 바로 앞에는 이 번 방과 삼 번 방, 그리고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조금 더 들어와서 거실부터 보여드릴게요. 거실로 들어와 봤는데요. 오늘 집은 전체적으로 우드톤의 인테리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닥이나 전부 다 우드톤의 강마루로 시공을 해놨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집이 좀 아늑한 가정집 스타일로 인테리어를 해놓은 것 같습니다. 샤시 같은 경우는 영림 제품으로 해가지고 파노라마 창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까지 내려오는 전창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개방감은 좋은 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상단에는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기본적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 사이즈가 이 폭이 사 미터 정도 나오는 사이즈라서 충분히 대형 티비 시청하시기에도 가시거리도 괜찮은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소파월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이천칠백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아담한 사이즈라고 보실 수도 있지만 사 인용 소파 충분히 딱 들어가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사 인용 소파 놓고 한 육십오 인치 이상 대형 티비 놓고 사용하시면 딱 좋을 거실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조명이 메인 조명 없이 엘이디 매립등으로만 시공을 해놓다 보니까 집이 훨씬 더 아늑하면서 좀 깔끔한 그런 이미지를 많이 주고 있어요. 반대쪽에 티비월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아트 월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폴리싱 타일로 예쁘게 마감이 잘 되어 있는데 고급스러워 보여요. 아트 월 색상도 우드톤 색상으로 해가지고 오늘 집은 샤시도 보시면은 필름을 또 우드톤으로, 그래서 전체적으로 친환경적인 느낌을 많이 주고 있는데요. 티비월 같은 경우도 사이즈가 삼천오백 나오는 사이즈라서 티비월은 소파월에 비해서 사이즈가 굉장히 크게 잘 나왔습니다. 거실 반대쪽에 대면에 있는 주방 공간인데요. 주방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동선이 굉장히 편리하다는 장점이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상부장은 또 화이트 톤으로 해가지고 깔끔하게 시공을 해놨습니다. 하부장은 오늘 집이 좋아하는 우드톤으로 시공을 해놨고요. 위아래 톤을 다르게 해서 좀 인테리어 효과도 많이 주신 것 같아요. 여기도 만약에 우드톤으로 쭉 깔아놨다고 하면 좀 촌스러웠을 것 같은데 이런 부분은 그래도 잘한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주방 같은 경우는 주방 환기창이 크게 낮아 있습니다. 이중창 시공되어 있어서 단열이나 소음에도 효과적일 것 같고요. 무엇보다 거실하고 맞통풍 구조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모두가 선호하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싱크볼도 크게 잘 낮아 있고요. 요즘 유행하는 스타일로 거위목 수전도 예쁘게 잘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넓은 상판 공간 옆쪽에는 웰치 제품으로 해가지고 경도 높은 삼 구짜리 인덕션 하이라이트 잘 들어가 있고 그 위쪽에 후드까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오늘 집은 이렇게 가스밸브도 나와 있기 때문에 가스레인지로도 교체가 가능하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냉장고장 같은 경우는 양문형 냉장고 충분히 들어가는 사이즈에 위쪽에 상부장도 잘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이렇게 키 큰 장으로 해가지고 위에 또 수납할 수 있는 공간 들어가 있고 전자레인지 자리, 밥솥 자리 잘 들어가 있고요. 아래는 하부장까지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식탁 자리는 보통 이쪽으로 많이 사용을 하실 것 같은데요. 사 인용 식탁 두고 충분히 사용하시기 좋은 컴팩트한 사이즈의 주방 공간이었습니다. 자, 오늘 집은 실평수 스물여섯 평 정도 나오는 쓰리룸 현장인데요. 보통 이렇게 컴팩트한 사이즈 집에는 다용도실이 안 들어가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오늘 집은 주방 옆에 다용도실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중간에 이렇게 또 삼연동 중문으로 해가지고 분리가 되어 있고요. 이 안쪽에 보시면 다용도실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이쪽에다가 수전도 잘 놔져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는 이제 세탁기 건조기 놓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반대쪽에도 보일러 자리 옆에 콘센트가 또 잘 놔져 있기 때문에 만약에 김치냉장고 놓을 자리가 없었다 하시는 분들은 이쪽에다가 김치냉장고 두시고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거실과 주방에 이어서 이제 메인 침실로 돌아봤는데요. 메인 침실 사이즈 정말 큽니다. 가로 길이가 삼천구백이나 나오는 정말 넓은 사이즈의 공간을 가지고 있고요. 세로 같은 경우는 삼천이백 나오는 삼천구백에 삼천이백 사이즈 나오는 메인 침실 공간입니다. 메인 침실에도 단차 시공이 되어 있고요. 삼성 무풍 에어 쿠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침실 공간이 원체 크기 때문에 가구 배치는 좀 자유롭게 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 굉장히 매력적인 부분은 전창이 이렇게 크게 낮아 있는데 이쪽에 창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래서 양쪽으로 열어놓으면 양창 구조의 메인 침실 공간이고요. 이 문을 통해서 밖으로 나가면 미니 테라스가 또 나오는데요. 이런 공간도 낭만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메인 침실 공간에는 침실 공간, 미니 테라스 공간, 건식 부부 욕실 공간과 파우더룸 공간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여기도 블랙 프레임으로 해가지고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 안쪽을 보시면 건식 부부 욕실 공간, 약간 호텔 느낌 나게 잘 만들어 놨습니다. 세면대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쪽에 거울도 잘 나져 있고요. 벽면은 예쁜 타일로 잘 시공이 되어 있어서 오늘 집은 저는 개인적으로 안방 공간이 매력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우측편에는 이렇게 파우더룸 공간이 또 잘 들어가 있고요. 콘센트도 이쪽에 잘 들어가 있고 위아래 또 상부장, 하부장도 들어가 있어서 정말 매력적인 부부 욕실과 파우더룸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안쪽으로는 또 욕실 공간이 나오는데, 욕실 공간 같은 경우는 양변기 하나 들어가 있는 욕실입니다. 그리고 위쪽에는 이렇게 환기할 수 있는 창이 또 나져 있어서 실용적인 부분을 많이 고려한 것 같습니다. 정말 예쁘게 건식 세면대 공간과 안쪽에 있는 양변기 자리도 잘 만들어 놨는데, 아쉬운 거는 사이즈가 크진 않아서 샤워는 메인 욕실을 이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메인 침실을 나와서 다시 거실 뒤쪽에 있는 이 복도 공간으로 와봤는데요. 자, 이 복도 공간도 한번 디테일하게 설명해 드리면, 일단 복도 공간 사이즈가 정말 넓게 잘 나왔습니다. 스물여섯 평 대비해서 서비스 면적이 많이 들어간 집이다 보니까 공용 면적의 사이즈도 굉장히 잘 뽑은 것 같고요. 복도 상단에도 이렇게 엘이디 매립등 들어가 있어서 깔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벽지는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의 실크 벽지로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 이쪽에 이렇게 액자 하나 걸어 놓으셔도, 또는 가족 사진 같은 거 이쪽에 걸어 놓으시면 굉장히 또 예쁠 것 같아요. 이 복도 공간에 있는 메인 욕실 공간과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 일단 메인 욕실부터 보여드릴게요. 메인 욕실 공간 같은 경우는 그래도 사이즈가 크게 잘 나왔습니다. 샤워할 수 있는 샤워 부스도 따로 준비가 되어 있고, 샤워할 수 있는 공간도 굉장히 여유롭게 잘 나왔고요. 젠다이 선반, 거울장, 그리고 세면대, 양변기까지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청소할 수 있는 워터건도 시공이 되어 있어서 화장실 청소하시기에도 편리할 것 같습니다. 자, 욕실 옆에 있는 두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욕실 옆에 두 번째 방인데요. 두 번째 방은 지금 이렇게 자녀방으로 디피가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는 이천구백에 이천팔백 나오는 잘 나온 사이즈이기 때문에 지금처럼 이렇게 더블 침대 놓고 책상 긴 것까지도 충분히 들어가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는 붙박이장도 하나 짜시고 침대와 책상까지 다 두실 수 있는 공간은 나오기 때문에 자녀방으로 쓰시기에 딱 좋은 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인데요. 세 번째 방은 이천팔백에 이천육백 나오는 그래도 잘 나온 사이즈지만 오늘 집에서는 가장 작은 방입니다. 반듯하게 잘 나온 구조이기 때문에 활용도가 높은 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오늘 집 모두 소개해 드렸는데 오늘 집은 어떠신가요? 이 집 같은 경우는 김포시 구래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한강 신도시의 인프라를 누릴 수 있는 입지 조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변에는 전부 주택가다 보니까 조용한 그런 거주성을 띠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집은 분양가 이억대 스물여섯 평으로 나왔지만 서비스 면적도 굉장히 잘 나온 오늘의 집이었습니다. 리뷰하면서 개인적으로 드는 생각은 정말 컴팩트하고 쓸만한 거 다 잘 들어가 있는 딱 전형적인 가정집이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드는 것 같고요. 영상으로 보시고 직접 보시는 거랑 다를 수 있으니까 직접 보시고 싶으신 분들 언제든지 상단의 연락처 통해서 문의 주세요.
제가 직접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스테이나인의 제임스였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